안녕하세요. 저는 65목장 강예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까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10대 후반 때 잠깐 하나님 앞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서 무슨 약을 써도 효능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에 사는 사람이 교회에 한번 나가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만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결혼하고 병원 차츰 괜찮아지더군요. 남편은 농사를 짓다가 경찰 공무원에 합격을 하면서 직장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경북 영주에서 근무를 했는데 아들 둘 우리 네 식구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함이 얼마 못 가서 깨어졌습니다. 남편이 1983년 10월 23일 교통사고로 이 세상을 먼저 떠났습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보다 더 앞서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자식들이었습니다. 저 애들을 나 혼자서 제대로 키울 수 있을까 생각하니 눈물도 나오지 않더군요. 그때 장남이 12살, 둘째가 8살, 두 아들을 키우면서 학교도 시켜야 하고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조그만한 분식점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려운 일 있으면 의논할 사람도 없고 점장한테로 갑니다. 기댈 곳은 오로지 그곳뿐이었습니다. 저는 절에도 많이 갔습니다. 아무리 절을 해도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애들이 나쁘다고 하면 굿도 많이 했습니다. 하고 나면 후회를 합니다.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으니까요. 그러나 힘들면 또 찾아갑니다. 그런 일이 반복하는데 애들은 벌써 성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장남은 결혼을 하고 둘째는 서울에서 학교를 나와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저는 장사가 처음에는 잘 되어서 애들 대학까지 시켰는데 나중에는 부도가 나다시피 했습니다.
딱 머리에 스쳐가는 게 있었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구나 하고 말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 저에게는 아직도 책임져야 할 자식이 있는데, 그래서 식당을 정리하고 둘째한테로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아들이 잘 올라왔다고 위로를 하더군요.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냐고. 아들이지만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둘이 살고 있는데 아들이 달라져 가고 있었습니다. 담배를 아주 많이 피웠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 피우더군요. 그래서 물었어요. 너 여자친구 생겼냐고. 그랬더니 엄마 조금만 기다리면 소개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목회자님의 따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상견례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돈 어른께서 하시는 말씀이 학교도 직장도 재산도 상관없이 오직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손녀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손녀 봐주려고 서울에서 이쪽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애들하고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저도 달라져 가고 있었습니다. 믿음이 싹트고 있는 것을 느끼더군요. 나도 언젠가는 교회에 나가겠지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수경 권사님이 저에게 전도를 하시더군요. 그래서 어느 교회냐고 물었어요. 어느 교회냐고 물었더니 목양교회라고 하시길래 우리 애들이 그 교회에 다니고 있는데요 하니까 그럼 잘 되었다고 이번 일요일 날 나가자고 하시길래 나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주에 볼 일이 생겨서 다음 주로 또 그 다음 주로 미루다가 3주 만에 작년 2016년 7월 10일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목사님 설교와 찬양이 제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그리고 몇 달까지는 죄를 많이 지었으니 용서해달라고 회개를 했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셨어요. 성령님도 내려주셨고 보여도 주셨고 경험도 주셨습니다. 경험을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녀가 유치원 차에서 내릴 때 가방을 받아서 이렇게 어깨에 매려고 하는데 손목이 약간 삐걱하면서 이상했습니다. 손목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땅을 짚지도 못하고 손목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월요일날 그랬는데 붕대를 감고 생활했습니다. 그 주 금요일날 합심기도 때 손목을 붙잡고 절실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 이튿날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는데 땅을 짚어도 아프지도 않고 손목을 이렇게 돌려보고 저렇게 돌려봐도 괜찮았습니다. 아, 이런 일이 있구나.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이 있다는 걸 믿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보입니다. 저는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백성은 언젠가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영혼 구원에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해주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저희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